비겁이 태과됐다는 것은 신강하다는 뜻이야. 그런데 반대로 비겁이 태약해. 태약하다는 것은 신약하다는 거예요. 내가 내 일간이 주체에 해당이 되죠. 내 일간을 방조하는 힘이 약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 에너지적 기운이 약하다. 이것이 태약하다는 것인데, 그러면은 내 일간이 예를 들어서 갑목이야. 그치? 근데 천간의 을목이나 지지에는 뭐예요? 인목이나 묘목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없단 말이야. 야, 일단은 일간이 일지에 통근 뿌리를 내리면 가장 좋죠. 그 다음에 월지에도 인성이나 비겁이 있으면 아주 괜찮아. 그런데 없어. 통근도 안 되고 뿌리도 없고, 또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게 있어요. 이것은 목일간일 때, 갑목일간일 때 만약에 연지에 예를 들어서 인목이 있어. 인목. 인목. 야, 저는 이 같은 비견이 연지에도 있는데요. 그러면 신약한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있는데 이것은 이것도 거의 신약과 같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또 나는 갑목일간이야. 예를 들어서 무토일간도 마찬가지고 뭐 기토든 뭐 경금이든 다 똑같은데, 야, 비견 겁재가 없어. 없거나 예를 들어서 지장간 속에는 있단 말이야. 그것은 큰 힘의 작용력을 받기가 힘들어요. 근데 연지나 막 이렇게 떨어져 있어. 바로 밑에 월지 이런 데 강력한 기운을 가진 곳에 있으면 좀 괜찮은데 없단 말이야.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인성이 많아요. 그래서 인성 비겁이 많으면 이거 신강 아니에요? 근데 그럴 때도 신약에 해당이 돼요. 왜냐하면 그것은 특수격이라고 해서 일간이 강한 인성을 어떻게 해요? 에너지를 감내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내 힘이 약하단 말이야. 그런 것은 이제 모자멸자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일간이 신약하다, 비겁이 약하다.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럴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첫 번째, 주체.
내 일간은 주체죠. 주체성이 약해요. 내 주관, 중심이 없다. 자꾸 예를 들어서 위기가 왔어. 위기가 왔을 때 그것을 내가 뚫고 인내하고 감내하고 나갈 수 있는 추진력 이런 것이 부족해요. 그래서 자꾸 불안하단 말이야. 그 위기가 닥칠 때 불안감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그 돌파 능력이 조금 약해요. 뭔가가 자기 의지력이 조금 약하다. 그래서 자꾸 이런 사람 있죠. 귀 얇은 사람. 자꾸 귀동냥하고 남에게 의지하고 야 이거 어떻게 큰일 났어. 나 이거 어쩌면 좋아. 이러는 사람들이 대부분 신약사주, 비겁이 태약한 그런 사주들이 엄청 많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비견겁재, 일간이 약할 때는 어떤 거예요? 소극적이야. 그 다음에 독립심이 약해요. 나 혼자서 헤쳐나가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외로워. 나는 외로운 사람이야. 이 대인관계에서도 사람을 사귀고 대인관계를 맺는 것이 어때요? 조금 가린단 말이야. 사람을 가린다. 아무나 보질 않아요. 이것은 이래서 아니고, 이런 사람은 이래서 좋지만, 이것 때문에 저 사람하고는 좀 가깝게 <laughs> 지내기 뭐하고, 이런 이제 조금 사람 보는 것이 조금 까탈스럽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그렇다는 것은 뭐야? 인복이 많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야, 봐봐. 선생님, 저는 인복 좋은데요? 비견이 내 일간이 신약하고 내 사주에서도 없어. 나 혼자야. 그래도 저는 인복이 좋을 수 있죠. 왜 그러냐? 첫 번째, 내 주체성, 독립심, 내 주관 이런 것은 흔들려도 이 사주팔자의 구성이 성향, 성품이 괜찮으면 괜찮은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사람이 많아지냐? 그렇지가 않다. 왜? 항상 대인관계, 사람의 배신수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열심히 하는데 사람이 배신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외로워. 이런 성향이에요. 본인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사람이 많다는 것은 어떤 것? 이런 것이죠. 대운, 세운. 대운에서, 대운은 10년씩 바뀐단 말이야. 그치? 대운에서 흐름이 비견, 겁재, 운으로 갔다. 그러면 그 사람은 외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일단 사회 구성원, 사회 동료가 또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때는 괜찮죠. 그래서 사주팔자 이 명조 구성만 놓고 판단하면 안 된다. 왜? 일단은 사주 명조 바탕을 일단 그것을 보고 어때요? 판단을 하지만 또 대운의 흐름이 어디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지도 봐야 된다. 왜?
대운, 세운도 내 거라고 보면 남의 게 아니에요. 나한테 오는 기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이 맞다. 그 다음에 일간이 신약하다는 것은 뭐예요? 이 환경 이런 것에 굉장히 민감하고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또 건강에 취약할 확률이 많다. 자, 내 일간 옆에 편관이 동주한다. 그래서 편관이 있다. 월간이나 시간에 편관이 있어. 그럴 때는 어때요? 내가 강하면 편관이 쳐도 그걸 감내해낼 수 있겠죠? 그런데 내가 약해서 옆에서 편관이 충국을 하면 어때요? 자꾸 친단 말이야. 내 머리를 쳐 스트레스를 받아. 어떤 스트레스? 여자들한테는 남편, 이성, 그쵸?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남녀 공용으로는 직업, 직장, 이런 것에 스트레스, 가치관 변화, 이런 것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예민해요. 예를 들어서 편관이 내 옆에 일간이 신약한데 옆에 시간이나 월간에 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조금 약간 예민한 성향이야. 뭔가가 유순한 성향이 아니고 어떤 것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또한 건강 얘기를 했죠. 건강에 취약하다. 왜? 어떤 운이 내가 신약할 때는 어떤 게 강하다는 뜻이죠. 그런 것이 올 때는 내가 타격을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꾸 그 기운에 눌려요. 내가 일간이 신약해서 그렇다고 뭐 <laughs> 이것이 태과됐을 때도 <laughs> 문제지만 특히 일간이 신약하다는 건 내가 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강한 기운이 왔을 때 내가 그거를 감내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 근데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해요. 어떤 때는 좋지만 급격하게 확 다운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 얼굴 표정 관리도 잘해야 돼요. 이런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 또 하나, 일간은 신왕, 신강해야 돼. 일단은 강하고 봐야 된다. 왜? 모든 것이 식상생재운으로 흘러가면 돈이 된다고 예를 들어서 쳐요. 그렇다고 해도 일하고 돈 벌고 하는 운이야. 근데 내가 신약해. 힘들죠. 그쵸? 쉽게 돈 벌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다. 왜? 벌긴 벌어도 내가 지쳐가면서 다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런 상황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관인상생운이다. 내가 약하면 관인상생이 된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에요. 관인상생이든 식상생재든 일간이 신강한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내가 약할 때 특히 관성이 나를 치기 때문에 관성이 최고 문제가 된다. 그런데 인성이 내 일간 옆에 밑에 요 근처에 있다. 그러면은 관성이 인성으로 생을 해서 인성이 나에게 다시 생을 하니까 그나마 조금 나아요. 그런데 인성이 빠져 있다, 관성운이다. 그러면은 그것은 문제가 된다. 어떤 문제? 관성 때문에 스트레스잖아요. 그러면 직업, 직장, 그쵸? 여자들은 배우자, 이성 이런 것에 어때요? 스트레스, 문제 이런 것이 올 수 있다. 야, 그러면 관성을 조심하고 식상, 재성은 괜찮겠네요? 괜찮지 않다. 왜? 나를 방조해주는 비견겁재가 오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런데 내가 신약해 식상이면 어때요? 나를 설기해요. 그쵸? 내 힘을 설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힘이 더 빠져. 그러면 뭐가 와야 돼요? 일단은 비겁이 오고, 두 번째 인성이 없는 사람은 인성도 좋아요. 그런데 이래서 인성이 있어. 적당히 있고 일간이 신약해. 그러면 이게 신약한가요? 신강한가요? 신약할 수도 있고 신강할 수도 있다. 왜? 식상이 내 사주에 하나밖에 없어. 근데 예를 들어서 옆에 식신이 예를 들어서 있어. 근데 이제 편인이 동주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뭐예요? 편인, 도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식상, 식신이라는 것은 일 활동 영역이에요. 건강 영역도 되죠. 근데 그것을 딱 치면 내 몸이 쇠약하단 말이야. 그래서 몸으로도 치고 뭔가가 기운이 약하게 돼요. 그래서 사주 구성은 천차만별이란 말이야. 우리나라가 약 5천만이 약간 넘죠. 근데 이 5천만 이 사람들 중에 같은 사주도 있을 수 있죠. 동시에 땡 하고 태어나면 그건 같은 사주죠. 근데 그 5천만이 같을 수가 없겠죠. 다 다르다. 사주가 똑같은 것 같아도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이 사주니까 나와 비슷하니까 같이 적용하면 되겠다. 그렇게 하면 큰 오산이 생겨요. 오류가 생긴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이걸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리고 또한 사주가 비슷해도 대운이 다르겠죠. 세운, 연운, 그쵸? 이것은 똑같지. 누구나 다 똑같이 맞이하는 기운이지만 대운의 흐름은 순행도 있고 역행도 있고 또 사람마다 어떤 거부터 인묘진부터 오냐 사오미부터 오냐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화국인지 목국인지 금국인지 수국인지, 그쵸? 토부터 시작해서 가는 운인지 이것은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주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계속 해야 돼요. 제가 가르쳐 주는 것도 여러분들 이럴 땐 이런 거, 이게 강하고 이게 약할 때는 이런 게 좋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것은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배워서 기본적인 것만 딱 자신감 있게 딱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응용이 된다고 해도 크게 자꾸 하다 보면 어렵지가 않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신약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지만, 자, 이것이 극설 교집이라는 게 있어요. 극설 교집이 뭐냐? 극설 교집이란 내 일간이 신약해. 그쵸? 신약하면 뭐가 때리면 안 돼. 그런데 신약한데 내 옆에 식상 힘을 설기해주는 식상도 있고 또 재성도 많아. 예를 들어서 재다 신약이야. 아주 그러면은 뭐예요? 내가 더 이게 극설이 된다면 내가 극을 하면서 힘이 빠지는 거죠. 근데 거기에 관성까지 있어. 그러면 그 강한 식상 생재에는 관성으로 밀어서 인성이 없으면 관성이 나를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겠죠. 그런 것을 약한데 또 약하게 약하게 힘 빼고 치고 할 때를 극설 교집이라고 하고, 또 이런 게 있어요. 극루교가라는 게 있거든요. 극루교가는 뭐냐? 자, 극설 교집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신약하고 사주 구조도 막 엄청 안 좋아. 그런데 운에서 다시 관성운이 오네. 관성의 힘을 보태서 나를 더 친단 말이야. 이때 내가 지금 힘이 빠져서 아주 죽을 것 같은데 운에서 그 나쁜 힘을 더 빼는 운이 비겁운이나 인성운이 와야 되는데 관성운이 온다. 식상이 운이 온다. 재성운이 온다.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꼴이죠. 이럴 때를 극루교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간이 신약할 때는 불리한 점이 많아요. 그렇죠? 식재관은 다 불리하단 말이야. 어떤 것? 인성, 그렇죠? 그 다음에 어디 비겁 이런 것이 와줘야 된다. 야, 그러면은 인성 아니면 신약하면 인성 아니면 비겁이 오면은 무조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죠? 예를 들어서 신약한데 관성이 아주 강해. 그래서 내가 스트레스야. 근데 난 재성이 없어. 관성이 너무 강할 때는 어떤 것? 식상이 와서 식상이 관성을 극하는 게 더 우선이에요. 나를 막는 것보다 이놈을 치는 것이 우선이야. 그런데 또 예를 들어서 관성이 너무 강해. 너무 세력이 크단 말이야. 근데 내 사주에는 식상도 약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 옆에 붙어서 극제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럴 때는 오잖아요. 잘못 오면은 어때? 오히려 식상도 안 좋고 관성도 문제가 되고 이렇게 사주가 복잡한 경우가 많아요.